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두 대를 모두 가지고 왔습니다. 조금씩 옵션이 다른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거든요. 대표님의 취향으로 가져가세요. 제네시스 G 구십 하면 워낙 또 많이 가져가시고요. 빠르게 팔리는 차량입니다. 두 차량 모두 주행거리 짧은 쌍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신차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았습니다. 어, 반자율주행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head-up display, 후석 모니터 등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둘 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이제 각각의 차이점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차량부터 출발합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사백팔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이요, 육천오백오십만 원이에요. 육천만 원대 G 구십 엄청나죠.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브이아이피 시트 맞습니다. 자, 이 차량은 옆차하고 다른 게 휠하고 선루프라고 말씀드렸죠. 휠 모양 한번 확인하시고요. 탑승하시죠. 자, 이 차의 하이라이트 공간인 이 열로 왔습니다. 일단 일 열 공간 먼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깔끔하죠. 아날로그 시계 눈에 띄고요. 차키 두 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블랙에다가 무광 우드 트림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루프 부분은 베이지, 아랫부분은 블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브이아이피 시트라고 말씀드렸죠. 사 인승 모델이고요. 그냥 의전 차량으로 이보다 더 완벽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후석 모니터 두 개도 모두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차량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어, 완전 무사고에 멀티스포크 휠 달고 있습니다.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고요. 선루프 없고 여기 거울 조명 들어가 있는 거 특징입니다. 보증기간 당연히 넉넉하게 남아있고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오백오십만 원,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사백팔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두 번째 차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자, 이 차량은요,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오백오십만 원 동일합니다. 신차 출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이천이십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오백칠십오 킬로미터 휘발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는 엔진룸 열어서 제원 간단하게 소개도 좀 해드릴게요. 브이식스 가솔린이고요. 삼천칠백칠십팔 씨씨 삼백십오 마력에 사십 점 오 토크입니다.
자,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았다고 말씀드렸죠. 제네시스의 자신감이 어느 정도냐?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를 보증기간으로 잡기 때문입니다. 자, 옆 차량하고 휠 모양 다른 거 확인하시고요. 이 차는 썬루프 달려있다 그랬잖아요. 실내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키는요 두 개 모두 있습니다. 어, 옆 차량, 이 차량 둘 다 차키 두 개 모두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어, 실내 여기 보시면 베이지 파이핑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가 됩니다. 어, 일 열 공간에 탑승해보니까 확실히 지구공이 어, 이제 체크해보니까 옵션도 진짜 많이 들어있고요. 그냥 플래그십 세단은 딱 그냥 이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직업상 수입차 못 타시는 대표님들 계시죠? 네, 그런 분들이 진짜 많이 찾으시는 게 지구공이거든요. 지구공 좋은 매물 스타카로 오시면 얼마든지 비교 분석해서 딱 맞춤으로 바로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중고차의 장점이 시간 아끼고 돈 아끼고잖아요. 즉시 출고 가능한 스타카로 오세요. 자, 이 차량 일 열 공간 확인하셨다면 위쪽에 썬루프도 보시고요. 이번에는 이 열 공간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트렁크하고요. 차량의 뒷모습도 체크합니다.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 드릴 가격 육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궁금하실까봐 신차가를 좀 찾아봤거든요. 신차가가 일억 천오백팔십만 원이더라고요. 자, 이 차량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오백칠십오 킬로미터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두 대 중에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차량인지 궁금합니다. 첫 번째 차세요? 두 번째 차세요? 자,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육천오백오십만 원, 할부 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상담 요청해주세요. 지금까지 이하나였습니다. 요즘 날씨 추워요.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전운전하세요. 안녕.